전통 옷이라 하면 한국은 한복, 일본은 기모노, 중국은 치파오 정도였는데 2008년 중국이 조선족의 전통 의상이라며 문화유산으로 등록하고 같은 해 열린 베이징 올림픽에 조선족이 한복을 입고 등장했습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중국 내 소수민족의 전통 의상이하던 한복은 어느새 청나라 문화를 배척하고 한족 문화를 되살리려는 중국 내의 움직임이 보이더니 한복이 고대 중국 의복인 한푸에서 왔다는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동아시아 국가 대부분은 중국의 속국으로 의류와 문화유산은 모두 중국과 동일하다는 주장을 하면서 명에선 조선의 왕에게 의복을 몇 차례 아사해 입었고 신라시대부터 관복으로 입었던 단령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서역과 북방민족의 호복에서 영향을 받은 단령은 수하당의 관복이 되어 동아시아로 퍼져나갔는데 이들이 주장하는 단령은 한푸와 거리가 있습니다. 반대로 고려의 문화가 원나라에 전파되어 의복 등 크게 유행했던 고려양이 있는데 몇몇 중국의 지식인들은 고려양을 부정하지 않고 동아시아에 살던 민족끼리 서로 영향을 받아 의복이 발전한 것이라고 말하지만 듣질 않고 있습니다. 솔직히 문화대혁명 때 다 때려부셔.